자, 볼게요. 십구 번 볼게. 어, 일일 과제 십구 번. 자, 얘의 원소가 일 이와 이 마이너스 일이래요. 이건 무슨 얘기야? 얘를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이 얘래요. 엑스와이 값이래. 얘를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 이, 이 방정식, 이 방정식의 해가 바로 얘의 원소래. 근데 그 원소가 x는 일, y가 일이래. x, x에다 일 집어넣고, x에다 일, y 값이 이라는 뜻이야. 이렇게. 그럼 그대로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가 a 플러스 얼마? 이비는 삼. 역시 얼마? x가 이일 때 이에이 얼마? 마이너스 b. 얘가 얼마? 삼이다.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이런 뜻이에요. 해결됐습니까? 어, 어, 계산 실수입니다. 됐죠? 자, 이십 번. 사 엠 플러스 육 엔. 엠엔이 정수에 대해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M하고 N이, M하고 N이 정수일 때 도대체 일이라는 놈이 얘가 나올 수 있겠느냐 이거야. 일이라는 놈이 나올 수 있겠느냐 그거야. M하고 N이 정수일 때. 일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왜냐하면 얘를 이제 이로 묶으면 결국 이 엠 플러스 삼 엔인데 얘가 이분의 일이 될 수가 없어요. 엠엔이 정수일 때. 그래야 일이 나올 수 있는데. 그래서 맞는 거예요. 일은 절대 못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얘, 이 얘는, 얘는 과연 일이 나올 수 있느냐 이런 얘기야. 일. 나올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되는 거고요. 이, 이것, 이것도 맞는 거고요. 그럼 십이는 만들 수 있겠느냐. 얘를 육을 만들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야. 얘를 육을 만들 수 있겠느냐. 있죠. 왜 m이 삼, n이 영이면 육 만들 수 있으니까. 얘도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A가 A의 원소이면 A가 A의 원소래요. 그럴 때 오에이는 절대로 A의 원소가 될 수가 없다. 뭐 이런 뜻이거든. 이런 뜻이거든. 자, 이, 아, 이, 이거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이거는 봐봐. 이, 이 참고적으로 이거는 얘를 만족하는 집합이 얘인데, 뭐예요? 이엘. L은 정수. 이에 뭐가 된다는 뜻이야? 배수가 된다는 얘기. 다 이의 배수예요. 무조건. 이의 배수가 무조건 돼요. 얘 무조건 맞는 거예요. 얘도 맞아요. 이의 배수는 다 나와요. 이거. 그러면 얘가, 얘가 A가 A의 원소일 때 오에이라는 놈도 A, A, 오에이는 A의 원소가 안 되느냐 이거야. 안 되느냐 이거야. 될까 안 될까?
돼요.
어, 이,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또 만약에 A가 이라고 하면은
어, A가 이야.
그러면은 십이 A의 원소가 되는 거잖아요.
어, C, C, 십이 A의 원소가,
그럼 이 엠 플러스 삼 엠이 오가 되는 마이, m에 마이너스 육, m에 삼 넣으면 오가 나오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만약에 A에, A에다 오를 곱한 값도 되느냐 이런 뜻이야. 아니, 무조건 안 되느냐 이런 얘기야. 근데 돼요. 진짜 말 그대로 아까 지현이가 얘기했지만 A가 예를 들어 이야, 이. 그러면 십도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러니까 쟤는 틀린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A가 이야, 이, 이야. 이는 분명히 나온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지? 이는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얘가 일이 나오면 되니까. 그러면 오라는 놈은 나올 수 있겠느냐고. 아니, 십이라는 놈은 일, 일이면 나오잖아요. 그럼 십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틀렸어요. 얘 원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틀린 거. 그래서 사 번이 틀린 겁니다. 이렇게. 됐지? 음, 자, 보자. 어, 지금 서로 다른 세 자, A, B, C는 다 다른 거야. 일단 다 다른 건데, 이런 뜻이야. 이게 이제 해석 잘해야 돼. 자, X 플러스 Y. 지네들끼리 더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거 봐. X도 A 원소, Y도 A 원소. 얘네들끼리 더해서 나타날 수 있는 모든 원소가 B인데, 그러면 이런 거 되는 거야. 일단 A를 두 번 더 하는 거. 그 다음 B도 두 번 더 하는 거. 이씨. 그 다음 A 플러스 B. 그 다음 A 플러스 C. 그 다음 A 플러스 얼마? 아니, B 플러스 얼마? C. 원래 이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이, 이런 거예요. 이거야. 이건 거야, 이거. 이해하죠? 자, 근데 서로 다 다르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순서를 얘라고 가정을 합시다. 얘라고 가정을 해요. 이렇게 가정을 합시다. 이렇게 가정을. 됐어요? 그런데, 그런데, 자, 어, 만약에, 만약에, 이, 지금 이제 요 세 개인데, X하고 Y는 같지 않으니까 요거는 이제 빼는 거예요. 요거는. 요건 아닌 거야. 그럼 요 세 개야, 요 세 개. X하고 Y. 같은 것끼리는 안 더하는 겁니다. 이런 뜻이거든, 제가. 같은 것끼리는 안 더하는 겁니다. 이런 뜻이야. 이게, 이게 그 뜻이야, 이게 그 뜻. 자, 그럼 보자. 이 세 개가 바로 얘가 돼야 되는데, 이 순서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가 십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얘랑 얘랑 더한 게 가장 작을 거 아니야. 그 다음 얘랑 얘랑 더한 게 그 다음 거고, 얘랑 얘랑 더한 게 가장 큰 걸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십사, 얘가 십칠, 얘가 이십일이라는 뜻이야. 그럼 세 개를 다 더해보는 거예요, 세 개를. 그러면 이에이, 이비, 이씨가 되잖아. 얘가 얼마냐면 이 세 개를 다 더해보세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이거 더하면 음, 오십이네. 그렇죠. 오십이. 그럼 한 번씩 또 하면 얼마야? 한 번씩 또 하면. 한 번씩 더 하면, 한 번씩 더 하면 이십육이란 얘기잖아. 그지? 근데, 자, 가장 큰 원소 C를 갖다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A 플러스 B. A 플러스 B가 지금 십사잖아요. 그럼 얘는 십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가장 큰 수는 십이야. 이렇게. 이렇게 구하는 거야. 해결됐습니까? 자, 볼게요. A라는 원소가 있는데, A라는 원소가 있대. A라는 원소가 있는데, 그 원소는 바로 얘입니다. R이래, R. R. 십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래. 그러니까 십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라는 것은 결국 일의 자리 숫자라는 뜻이야. 예를 들어 삼십일, 그럼 일이잖아요. 오십육 하면 육이잖아. 그러니까 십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는 일의 자리 숫자야, 일의 자리 숫자 결국은. 그러면 삼의 n제곱. 그런데 n이 n, k, r은 다 자연수야. 그러면 삼의 n제곱, 삼의 일제곱을 해봐. 그럼 삼이니까 삼. 삼 될 수 있지. 그럼 이일 때는 삼, 삼은 구, 구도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삼의 세제곱, 삼 얼마? 삼, 구, 이십칠, 칠이 될 수 있죠. 일의 자리만 쓰는 거야, 나는. 그 다음에 삼, 칠에 이십일. 요게 될 수 있지. 그 다음은 또 역시 삼. 계속 삼, 구, 칠, 일이 반복돼. 삼의 n제곱은 일의 자리가 삼, 구, 칠, 일이 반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A의 원소는 삼, 구, 칠, 일이야. 이렇게. 그럼 얘네들의 원소의 합을 갖다 구해봐라 이런 뜻이니까 얼마? 이십 이렇게 되겠죠. 그 조건제시법에 그 원소가 도대체 뭔가? 자, A의 원소는 다음과 같은 겁니다. 근데 얘래요, 얘. 얘. 자, 풀어볼까요? 이엑스, 이 부등식에 삼을 더하면 여기는 영, 삼을 더하면 십사 됐죠? X는 얼마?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얼마? 칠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요 범위야. 요 범위에 있는 수야, 저 X가. X가. 그런데 뭐요? 얘를 정수로 만들어야 된대요. 얘를 정수로. 그러려면 X가 뭐가 와야 얘가 정수가 되느냐? X 일단 뭐 홀수죠. 근데 일단 X는 무조건 뭐가 오면 돼요? 일. 그럼 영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는 안 돼. 이분의 일이 되니까. 삼이 오면 얼마? 되죠, 또. 사가 오면 안 돼. 이분의 삼이 되니까. 정수가 못 되니까. 그 다음 얼마? 오. 그 다음 얼마? 칠. 따라서 일, 삼, 오, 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요 x값 중에서 얘를 정수로 만드는, 얘를 정수로 만드는 그런 x값이 뭡니까? 이런 뜻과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일, 삼, 오, 칠 더해봐라 이런 얘기. 됐어요? 자, 이 문제 이런 유형은 무조건 나올 거예요. 잘 해석해야 돼요. 자, 이런 얘기야. 보자.
가라는 놈이 일단 마이너스 일은 A의 원소래. 그러면 나의 조건에 의해서 A가 A의 원소이면 얘도 원소가 무조건 돼야 된대. 그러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즉 마이너스 일분의 일. 얘도 A의 원소가 돼야 돼. 그럼 이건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A의 원소면 이분의 일도 무조건 돼야 돼. 근데 이분의 일이 있으면 또 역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가 이제 또 A가 되는 거야. 이거분의 이것도 원소가 돼야 돼. 그럼 이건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건 이가, 이가 있어야 돼. 그러면 이가 있으면, 이가 있으면 또 역시 이를 집어넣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도 있어야 돼. 그런데 얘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가 있으면 얘가 있으니까 이제 됐어. 마이너스 일이 있으면 얘가 있어야 되고 얘가 있으면 얘가 있어야 되고 얘가 있으면 얘가 있어야 되니까 결국은 요 세 개는 같이 다닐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원소의 개수가 세 개라고 했으니까 이 원소는 결국은 최소가 얘인 거야. 해결됐냐? 원소의 개수가 세 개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이 원소들을 다 곱해라. 이런 뜻이에요. 해결? 집합에서 물어볼 수 있는 문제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것도 똑같아. 봐. S가, X는 S의 원소이고 X가 A의 원소이면 팔 마이너스 X도 A의 원소가 되는데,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했냐면 팔 미만의 자연수라고 그랬잖아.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죠. 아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야. 그러면 일이라는 놈이 A의 원소면 팔에서 일을 뺀 것도 꼭 있어야 된대. 그러니까 일이 있으면 무조건 뭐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야? 칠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칠이 무조건 있어야 돼. 그래서 칠이 있으면 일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일과 칠은 항상 같이 다녀야 돼. 떨어져서 못 있어. A에. 그러면 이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되겠냐? 육이 같이 다녀야 돼, 항상. 삼이 있으면 오가 있어야 돼. 사가 있으면 사는 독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놈이야. 사만. 사만 독단적으로 쓰면. 그런데 봐. 원소의 개수가 세 개라고 했잖아. 그런데 일, 칠. 그러니까 A는 일, 칠, 이, 육 이렇게 될 수는 없어. 원소가 몇 개가 돼버려, 이거는. 네 개가 되잖아. 그러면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이려면 결국 얘네들은 같이 다녀야 되는 놈들이기 때문에 결국 일, 칠, 사 또는 이, 육, 사 또는 삼, 오, 사 A가 될 수 있는 것은 이 세 개예요. 원소의 개수가 세 개라고 그랬어요. 됐냐, 원형이지? 원소의 개수가 세 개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 이거는 이런 문제는 이렇게 나와요. 이 문제는 이렇게 나와요. 얘를 만족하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해봐라, 이렇게 나와요. 얘를 만족할 수 있는 집합 A의 개수. 이렇게 나와요, 시험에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그 집합을 구해보라고 그랬잖아. 근데 시험에는 이렇게 안 나와요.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이 가의 조건을 만족할 수 있는 집합 A의 개수를 갖다 구해봐라, 이렇게 나와요. 그렇지? 단 A는 공집합이 아니다, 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것은 모두 몇 개겠냐?
여덟 개가 아니라 네 개로 이루어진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얼마? 열여섯 개. 근데 아까 내가 공집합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몇 개? 열다섯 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얘 하나로만 돼도 돼. 이걸 원소를 하나로 봐야 돼. 이 원소 하나. 그러니까 얘네들로서 만들 수 있는 집합의 개수를 구해봐라 이런 뜻이야. 다시 얘기하면 A의 부분 집합의 개수가 몇 개냐? 단 공집합은 제외한다라고 했으니까 열다섯 개 이렇게 구하는 거야. 기억해놔야 돼요. 구하는 방법. 알았지? 자, 볼게요. 역시 마찬가지야. S가 S의 원소이면 육 마이너스 X도 S의 원소이다. 근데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X가 일이 있으면 무조건 뭐는 있어야 돼? 오가 있어야 돼. 이가 있으면 무조건 뭐는 있어야 돼? 사가 있어야 돼. 삼은 혼자 움직일 수 있어. 그지? 그러면 원소의 합이 구가 된다? 원소의 합이 구가 된다. 그러면 원소의 합이 구가 되려면 결국은 이렇게는 안 돼. 이거 더하면 구가 넘으니까. 그러면 얘, 얘로 이루어졌다든지 요 두 개로 이루어진 거야. 그래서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이거 봐. 일, 오, 삼 더하면 구잖아. 이, 사, 삼 더해도 구잖아. 따라서 S, 이거 집합 S가 될 수 있는 것은 요 조건에 의해서 합이 구가 되는 것에 의해서 두 개가 될 수 있어요. 두 개가. 됐어? 그럼 아까 같이 또 이제 내가 또 질문 바꿀게. 자, 얘를 만족하는 집합 S의 개수를 구해봐라 하면 몇 개라고요? 한 공집합은 아니다. 또 이렇게 했어. 몇 개 그러면? 그렇지! 일곱 개가 되는 거예요. 이해갔냐? 사십 번 볼게. 어, 집합 A는 영, 일, 이, 삼, 사. 영, 일, 삼, 사. 그런데 뭐라고 돼 있냐면 두 개를 더해서, 두 개를 더해서 오로 나눈 나머지입니다. 그러면 A, 지네들끼리 더하래. 두, 두 원소를 더해서 오로 나눌 수 있는 나머지, 나머지가 나올 수 있는 거래요. 나머지, 뭐냐? 오로 나눠서 남을 수 있는 나머지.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곱해서 오로 나눌 수 있는 나머지야. 그렇지. 근데 여기서 뭐라고 돼 있어? 아, B. B라는 집합은 얘래. 얘. 얘. A, I, A, I. 어, I는 똑같은 거잖아. I, I. 그지? A, I는 A 원소. 그럼 이건 뭐야? 영 더하기 영. 그죠? 그럼 얼마야? 영이잖아. 그걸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야? 영. 일 더하기 일, 이. 이 더하기 이, 사. 나머지 상관없을 거야. 자, 여기서 삼 더하기 삼.
육이니까 일,
그렇지요. 일 나올 수 있죠. 사 더하기 사.
삼,
어? 여기랑 똑같네. 자, 그런데 여기 봐봐. C. 곱해서 나타나는 거래. 자기 자신. 이거 봐. 에이아이, 에이아이니까 똑같은 것끼리 곱해버려. 그지? 곱해서 나타날 수 있는 거야. 자, 영. 됐죠? 일, 일은 일. 일 됐지. 이는 사. 사 됐지. 나 아까 이거 C로 한 것 같다? 곱해서 한 것 같다, 나 느낌.
이거 더 해서
아, 더, 더 했었어? 오케이. 다행이네. 그 다음 얼마? 삼, 삼은 구, 구, 구. 얼마? 사. 사, 사, 십육. 일. 이 C, C는 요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A와 B는 같겠지. C가 들어갔겠지. C가 들어가는 거네.
사 번.
어, 사 번. 오케이. 이렇게 돼요. 해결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잘 생각해야 돼요. 이게 뭐냐면, 어, 일하고 A가 있는데, A에는 지금 A가 B의 부분집합이 되려면 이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무조건 하나는 일이 돼야 돼. 그럼 얘가 일이라고 가정하면, 얘가 일이라고 한다면 A는 얼마야? A가 삼이야. 그럼 얘는 일이 될 거고, 삼이면 얼마? 사. 그 다음 얼마? 십이. 근데 분명히 A가 삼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얘 포함관계를 못 가져요. 그러니까 얘가 일이 되면 안 돼요. 그럼 얘가 일이라고 가정하는 거야. 얘가 일. 그럼 A가 얼마가 돼요? 이. 그럼 얘는 일하고 이가 될 거고. 자, 얘가 일이면 얘가 얼마가 남아? 얼마? 이면 얼마? 이 됐어요? 그럼 얘는 일 됐을 거고, 이면 얼마? 칠. 어, 됐네. 얘는 이 조건을 만족하네요. 됐지? 됐어? 그럼 A의 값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이. 얘가 일이 될 수는 없어요. 왜? A제곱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될 수가 없는 거야. 됐지? 따라서 A는 이다. 이렇게 구하는 거야. 해결? 오케이. 또. 자, 에이엔은 N의 배수의 집합이래. 그럼 이거 보세요. 이거는 너희들 요거, 요거만 알면 돼. A의 M과 A의 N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 이 포함관계를 가지려면 얘가 약수의, 약수와 배수와의 관계를 가져야 돼. 얘가 M의 약수가 돼야 돼요. 반대로 얘는 뭐가 돼야 돼요? 배수. 왜 그러냐 하면, 왜 그러냐 하면 봐봐. 이의 배수, 이, 사, 육, 팔, 십. 그 안에는 다 뭐가 들어가 있어? 아니, 사의 배수가 다 들어가 있잖아. 팔의 배수도 다 들어가 있잖아. 그래서 얘와 얘가 서로 약수와 배수와의 관계를 가져야 포함관계를 가질 수 있는 거야. 근데 요쪽, 벌어진 쪽이 약수가 돼야 돼요. 몇 번? 사 번이 돼야 돼요. 그죠?
됐습니까? 배수일 때 그런 거예요. 약수일 때는 반대겠지. 약수의 집합이다라고 할 때는. 됐어요? 자, 수직선을 그려봐야 돼요. 포함관계 가지려면. 이런 건 무조건 수직선 그리는 거야. 마이너스 일, 일, 뚫어. 얘가 얘를 포함해야 돼. 그럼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즉, 에이 마이너스 사가 무조건 뭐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돼. 같아도 안 돼, 이거는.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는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버리면 얘가 얘를 어떻게 포함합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작아야 돼. 그래서 A는 삼보다 작아야 돼. 그리고 얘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얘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도 돼요. 왜? 얘가 일이 돼도 얘는 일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니까 포함할 수 있지. 그래서 얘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면 넘어가서 사니까 A는 얼마? 이보다 크거나 같다. 즉 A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걸 때 A 값의 범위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 뭔 얘기인지? 해결? 어, 너희들 여기서 있잖아. 이 오십오 번 애들이 이거 이제 풀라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해요. A는 A를 만족하는 원소가 이엠 플러스 일이다. 근데 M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영하고 일 집어넣어요. 그럼 안 돼요. 정수라는 말이야 없잖아 이거. 실수야 실수. 따라서 얘가 이렇게 되면 이 A의 X값의 범위는 M의 범위가 다음과 같잖아. 그러면 이엠 플러스 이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M의 범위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일보다 작거나 같잖아. 그럼 이를 곱하고 똑같이 이를 더하면 돼. 그러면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엠 얼마? 이. 일 더하면 얼마? 아유 여기 영. 얼마? 일 더하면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얼마? 얘가, 얘가 이제 x라고 했으니까 x는 얼마? 삼. x의 범위가 얘예요. A의, A의, A의 집합이야 얘가. 그 다음 얘는, 얘는 이엔, 그럼 이에이. 이엔, 이엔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x가 되겠죠. 여기서는 얼마? 이를 다 곱하면 얼마? 사에이 플러스 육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얘가 포함해야 된다는 얘기야. 수직선 그려라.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결국, 결국은 얘가 이에이라는 놈이 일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같아도 되겠죠. 둘 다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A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 뭐 얼마? 사에이 플러스 육. 얘가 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같아도 된다 이건 그지? 어, 따라서 얼마? 어, 넘어가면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삼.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죠? 따라서 얘를 만족하는 최대의 값과 최소의 값. 두 개를 갖다 곱해봐라. 마이너스 팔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결됐습니까? 자, 볼게요. 십 이하의 자연수. A가 몇 개냐?
열 개.
열 개잖아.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오를 반드시 포함한다. 오를 제껴라. 육은 포함하지 않는다. 육도 제껴라. 몇 개가 남았어요, 이제?
여덟.
됐어요?
오.
됐습니까? 됐죠? 자, 이 문제 잘 봐요. 여기서는 일, 삼, 오 적어도 하나를 포함한다고 그랬잖아. 이거는 모두 포함한다는 뜻이 아니야. 일을 하나 포함해도 되고, 이를 하나, 삼을 하나 포함해도 되고, 일, 삼을 포함해도 되고. 결국 뭐만 아니면 되는 거야? 다 포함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따라서 그 반대를 구하는 거야. 항상 수학에서는 이 적어도란 말이 나오면 그 반대의 경우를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얘의 부분집합의 개수 이의 오제곱에서 일, 삼, 오가 하나도 안 들어간 거 이의 제곱을 빼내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오.
이해갔어요? 이렇게 하면 끝나요. 그럼 적어도 하나는 들어가겠죠.
네, 그럼요.
자, 이거 이제 설명 잘 들어야 돼요. 내가 만약에 이제 니네 학교 출제위원이라면 요거 내용 이런 문제 냅니다. 요걸 이해를 못하면 절대 이거 못 풀어요. 자, 볼게. 원소의 개수가 세 개라고 그랬잖아. 그럼 이건 이거랑 똑같다. 제 중에서 원소를 세 개를 뽑아내는 거예요. 그럼 이건 이렇게 지금 몇, 다섯 개가 있잖아. 다섯 명 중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다섯 명의 학생 중에서 대표를 세 명 뽑는 거야. 대표를 세 명 뽑는 거야, 그냥. 근데, 자, 대표를 세 명 뽑는 거와 반장, 부반장, 총무 뽑는 거는 달라요. 반장, 부반, 반장, 부반장, 총무 뽑으면 오, 사, 삼이야. 왜 반장이 뽑힐 수 있는 애가 다섯 명, 그 다음에 이걸 순열이라고 하는 건데. 그지? 그 다음에 네 명, 세 명이잖아. 근데 이것, 그것까지는 똑같아. 그런데, 자, 에이비씨가 뽑혀서 나왔어. 그런데 반장, 부반장, 총무면 에이비씨가 자리를 바꾸면 다 달라져. 그런데 대표라고 하면 에이비씨나 에이씨비나 비에이씨나 다 어때요? 같잖아. 결국 그 세 개가 일렬로 나열하는, 즉 삼 팩개, 삼 팩. 이걸 삼 팩이라고 하는데, 그지? 그게 같아. 삼 팩으로 나누는 거야. 그래서 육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오, 사, 삼. 그지? 한 다음에 그래서 나누기 육을 하는 거야. 만약에 원소가 두 개인 거 하면 오 곱하기 사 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는 거고. 왜 이를 하는지 알겠지? A, B, B, A 자리 바꾸면 두 가지밖에 없잖아. 세 개일 때는, 세 개일 때는 그게 자리를 바꾸는 방법이 여섯 가지야. 그래서 육으로 나누는 거야. 사일 때는 스물네 가지야. 사, 삼, 이, 일. 이십사로 나눠야 돼요. 그렇게 해서. 자, 어찌됐건 얘는 그건데, 아, 이제 잘 들어야 돼. 잘 들어. 그러면 얘는 모두 몇 개겠냐? 몇 개가 나와?
열 개가 나와요. 왜 그러냐면 보자. 왜 열 개가 나오냐? 여기 이제 에이 십까지 이렇게 써놓은 게 이제 그 이유야. 왜 열 개가 나오냐면 보자. 열 개가 나오냐면 오, 사, 삼을 나누기 얼마나 하면 되니까 육. 그래서 열 개야. 근데 그 열 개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거 써놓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뭐 이렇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열 개야. 그럼 너희들 보세요. 마이너스 이라는 원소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이를 뽑아놨다고 생각하고 이제 몇 개만 뽑으면 돼? 두 개만 뽑으면 돼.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뽑혔으니까 얼마? 사 곱하기 삼 한 다음에 나누기 얼마나 해줘야 돼? 이. 여섯 개. 여섯. 마이너스 이가 들어간 게 여섯 개야. 그럼 마이너스 일도 들어간 게 몇 개겠냐? 여섯 개잖아요. 그러면 생각해봐. 니네들. 여기에 이거, 이런 뜻이야. 얘네들의 원소를 다 더하래. 이거 다 더하래. 다. 다. 이게 지금 열 개 있잖아. 열 개. 이 열 개, 이 열 개에 있는 모든 원소, 뭐 하나당 세 개씩이니까. 이 원소 서른 개를 다 더하래. 원소 서른 개를 다 더하래, 이거를. 근데 마이너스 이가 몇 개 들어가 있다고 했어, 내가. 마이너스 일도, 영도, 일도, 이도 다 더해서 육을 갖다 곱하면 끝나요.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얼마냐, 그런데? 영이니까 그냥 영이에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문제가, 이 문제가 마이너스 이가 이게 아니야. 어? 너희들한테 이렇게 냈어. 일, 이, 삼, 사, 오라고 냈어. 이렇게. 이렇게 냈어요. 그럼 다 더해서 어떻게 하면 돼? 곱하기 얼마나 하면 돼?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갔냐? 그럼 이 문제를 내가 바꿔서, 어, 여기 이제 원소 개수가 세 개라고 했잖아. 내가 두 개로 바꿔볼게, 두 개로. 두 개로 바꿔볼게, 두 개로. 그럼, 그러면 너무 쉬워요. 일이 들어가 있는 게 몇 개겠냐?
어, 열 개.
네 개죠. 이 중에서 하나만 뽑으면 되니까. 일이, 일, 일 뽑아놓고 하나만 뽑으면 되니까. 이가 들어가는 것도 몇 개요?
네 개.
사도, 오도.
네 개. 네 개.
응.
네 개.
이해 갔냐? 그럼 네 개씩 들어가요. 그럼 이걸 다 더한 다음에 곱하기 얼마나 하면 돼? Good. 이해갔어요? 만약에 개수를 구했어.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개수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몇 개야, 이건 당연히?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어, 두 개인 원소의 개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야? 열 개씩 오, 사, 이십 나누기 이 하니까. 이제 확실히 개념 잡혔냐? 그럼 원소의 개수가 뭐, 뭐 세 개인 거, 네 개인 거 다 구할 수 있어요. 이해 갔지? 그리고 그 합. 그러니까 이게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거 이렇게 묻기보다는 좀 더 응용해서 있잖아. 이렇게. 원소의 개수가 세 개다. 어? 세 개인 그 부분집합. 그걸 갖다 뭐라 하자. 그 원소의 합을 뭐라 하자. 다 더해봐라. 이렇게 문제가 돼요.
다들 그렇게 냅니다. 그럼 이거 맞을 수 있는 애들이 너희들 맞을 수 있어, 이제. <laughs> 알았냐? 맞아야 돼. 만약 이게 문제 나오면 맞아야 된다. 알았냐? 이렇게까지 했으면 못 맞으면 안 되지. 이거 확실히 알았어요? 어, 어, 어.
아니야.
아유, 과연 내가 이거 녹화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또 한번 보세요. 자, 잘 이해 안 가면.
우리는
음. 자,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삼보다 작다. x는 정수다. 이렇게 돼 있어요. x가 정수다. 야, 얘를 만족하는 정수 불러보세요. 시작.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일, 이, 이까지죠. X가 얘래요. A의 원소예요. 얘가 A의 원소. 근데 X가 얘래요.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봐. 얼마요?
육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봐. 얼마?
이 영 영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 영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어봐.
이 육
이 집어넣어봐. 얘예요. 중복된 원소는 두 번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야, 이거 여섯 개다. 이렇게 놓고 하면 큰일 나. 이거 안 돼요. 부분집합 개수 몇 개?
여덟 개, 일곱 개,
지문집합 열다섯. 됐죠? 자, 와, 음에 환장하고 있네. 두 집합 다음 것 같을 때요. A와 B가 다음 것 같은데. 얘의, 자, 얘를 순서쌍으로 한대, 순서쌍. X는 뭐냐면 A와 B의 원소를 순서쌍으로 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순서쌍으로 합니다. 그런데 그 A의 부분집합의 개수가 이의 사십 제곱이래요. 그러면 X의 원소의 개수가 사십 개라는 뜻이에요. 얘의 원소의 개수가 사십 개라는 얘기야. 그러면 A의 원소와 B의 원소를 하나씩 짝 지워서 나올 수 있는 게 사십 개라는 뜻이에요. 순서쌍으로. 그럼 여긴 두 개잖아요. 그럼 얘가 몇 개가 돼야 돼?
이십 개.
됐습니까?